레진다. 오늘 보스배틀 할 건데요.
윌리엄이랑 저희가
자, 그냥 보스배틀 아닙니다.
어.
일단 악마의 기본으로 있잖아요.
진짜 힘들었다고 막 기념하면서 사진 찍었어.
어. 맞아. 이거 빅민이가 저한테
맞아.
자,
제가 이거 한다니까. 와, 그거 내가 형이랑 마크 컨텐츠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참일이었다고.
자, 빨리 하죠.
하나도 안
아, 진짜로?
요거 놓고,
야, 어디서 하냐?
나 막, 마크 줄
요거, 요거, 요거 하죠.
와, 쩐다.
네, 요거도 요거.
와, 근데 그거 못 보신 분들이 보시면 그 뒤로 갈수록 우리들 목소리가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자, 장 삼 해보죠.
아니, 그게 지칠 수밖에 없지, 그게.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 그게.
나 사, 사백삼십 번 죽었네.
어? 아니야, 그게 더 있어. 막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이거
와.
자,
보이세요, 이거? 와, 진짜 추억 쩐다. 야, 이거 잠옷, 잠옷 스킨.
자, 빨리 하죠.
야, 육백구십일 번, 사백구십사.
<clears throat> 무드.
와, 진짜 많이 죽었네.
자,
노사랑이 노사랑.
그래요. 아,
아이스 에이지.
아, 이거 이후에 우리가 막 엔딩으로 막 달리기 맵 같은 걸 했었을 거야.
그렇게 되는 거, 아이템 거.
거기서 죽은 게 더 추가됐구나. 저희의 추억 젖은 사진이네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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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빨라?
아, 이거 이거 백 회, 백 회 안으로 깰 수 있어 이제.
아, 야, 이거 한 시간 반이면 깨지, 이제 우리 실력이면.
퍼센트.
이제, 이제 가자, 가자. 말이 가자.
응.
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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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냥 말없이
이렇게. 진짜 안 좋습니다.
너무, 야, 이런 거 다 볼 필요 없어.
이거 솔직히 그 칠 탄인가? 그 사다리 그거 빼고 다 죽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칠 탄이었나?
그리고 검을, 검을 한번 체험 보여드리겠습니다.
거기가 되게 좋은데, 거기랑 막 블럭 같은 거, 같은 거 떼는 거.
소소소소소.
거기도 좀 어려웠어.
그렇습니다.
코인 같은 거 먹는 시스템도 있었던 것 같은데.
몰라, 나 다.
그래, 코인 같은 거로 막 그 다락문 같은 거 살 수 있지 않았나?
야,
어?
야.
어? 맞아.
그치, 그치.
진짜 안 죽어요.
그랬지.
저 이제 체력을 만으로 해놨거든요.
맞아, 맞아. 진짜 좋다.
아, 제발 살려줘.
진돌이한테 딸려가지고. 가자, 가자. 어, 어, 진짜?
제발 살려줘. 와, 날카, 날카 백십삼인데.
보시면은 이게 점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음.
제피로스라는 분이 만드신 맵이에요.
아이스 에이지.
일단은 저희가 튜토리얼은 안 해도 되고요. 그냥 바로 start the game으로 갈게요. 요거는 트레이닝이죠?
자, 만약에 제가 이 검을 안 들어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자, 제가 한번 후지토라로 vs, 아니, 후지 삼 좀 같다.
한 시간 반만 돼.
생명 vs 해보겠습니다.
뭐야, 어디?
그리고 여기에 상남자가 있지롱.
선생님이 진짜 세겠었는데?
맞다. 아, 맞다, 맞다. 아, 네.
아, 여기 아니다! 야, 여기 남자가 있지롱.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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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거.
있지롱, 있지롱.
어, 이건 이렇게 포화해놓고
아, 있지롱. 있지롱. 없네, 없네.
야, 기억나네.
없네. 기억나지, 기억나지. 야, 진짜 추억 쩐다.
이 나사 무슨 우와, 반카시도.
레벨 원. 아, 이런 건 뭐. 아, 어?
야,
이게 뭐야? 야, 이게 일단 여러분.
지금 공격이 십밖에 안 하는데, 야, 너 쏘도?
어?
야, 너 쏘도?
일단은 막 오도박도 까면서 깼어, 이거.
아니, 이게 제가 최대로 높이면 제가 못 이길 것 같아서 최대로 높아봐요.
설마 벌써 있는 거 아니겠지?
아,
더블.
모르겠어. 자, 어, 목숨이 많이 늘었죠?
원래는 이렇게 되는데,
아, 잠깐.
와, 너 나,
자, 아, 진짜 노답이네.
자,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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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에 옛날에도 한번 이거 오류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거?
저렇게 놓고
어, 어 제자공장?
제자, 제자,
제자공장?
무모한 도전, 무모한, 무모한 도전.
아니, 쪽으로 올라가는
생존을 한번 바꿔보죠.
맞아. 이백구십 번이나 죽어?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와, 벌써부터 죽은 사람 있네.
지금 죽는데? 지금 한 번 죽었는데, 이미?
어, 렉이다, 렉.
아, 자, 가죠. 아, 나 이거 쉽게 깨고 있었는데, 이거.
거기서 스폰 포인트.
자, 한번
자, 어, 나도 해야겠다.
스폰 포인트. 자, 자,
얘 딱 해놓고 제가 딱 갖고 여기 딱 해서 딱
어, 자,
으 버프가 생기고 있습니다.
아, 너무 큰데.
어, 자,
지금 엄청난 버프가 생기기 때문에 렉이 걸립니다.
태경아, 태경아!
아까 나 죽을 때 똑같이 죽었어요.
아, 나 체력이 있어요.
아이고, 진짜 노답이네.
체대가.
아까 나, 난닝기.
그냥 아픈 거 보이네요.
역시 저밖에 없죠, 여러분. 도라스, 도라스.
저 버프
어, 뭐, 이런 데, 물론 바로 깨지고요.
대신 살려줘.
어, 잠깐만.
옛날에는 막 이거 할 때 막 오도방정 떨면서, 아, 조심조심 내려가야지, 막 이랬는데, 실력이 많이 늘었죠.
아. 아, 뭐야. 이 렉 너무 심하네.
자, 우민아, 너 또 죽었어?
아.
와, 두 번 죽네.
와, 어떻게 와, 진짜 쩐다.
사람이다, 저기. 와, 시간이 안 했네, 진짜.
음.
어, 자, 벌써 깼어요? 야, 깼다.
왜?
어? 나 빨리빨리 해야 돼. 시간 없어.
아, 깼어. 빨리, 빨리, 빨리 깨, 빨리 깨.
자, 데미지 오십
깨버려.
빨리, 빨리, 빨리.
만, 많이 안 돼가지고.
알았어. 아.
예, 그냥 저는
사실 최대 만, 솔직히 만 넘죠.
자, 자.
만.
힘내.
빨리 오세요.
제 체력 만이에요. 천도 아니에요. 어떡해요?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게, 이게 정도입니까? 아, 잠깐만. 어, 사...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야, 너 뭐하냐, 진짜, 너.
와, 저게 빠지네.
와, 어제 저게 빠져, 저 철천에.
빨리 하죠. 빨리 하죠. 자, 음, 제 역시가 높아지고 있는 신경, 신경질이 나서.
일부러 그러는 거죠. 웃길라, 웃길라고 일부러 그러는 거지.
아, 그, 그거 당연하지. 그거 누가 빠져.
그치, 그치, 그치?
자, 빨리 하죠.
아이, 말도 안 돼.
깜짝 놀랐네.
데미지, 데미지 오십, 백만 하겠습니다.
뭐 바다리 했고요. 간단하죠, 간단하죠. 와, 진짜 너네는
아,
어, 스폰 포인트 해야지.
일단, 여기다.
어, 스폰 포인트야? 아, 맹미 짱 못해. 아, 스폰 포인트야? 잠깐만, 잠깐만.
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여기야, 여기?
자, 데미지 백은 너무 작으니까.
아, 잠깐만, 넘었어.
천.
어, 있어요.
갑시다.
그러네.
무모한 도전.
자, 헬멧이 없어, 그냥 살아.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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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나는 구라구라.
아, 이거 간단하구만. 아, 나이스
구라치는 열매 능력자.
아, 그래?
게다가 난 다이아몬드 갑바까지 이왔으니 난 준비해놨다.
나중에 필요할 거야.
나의 준비는.
돌아갈 때 세 개 다 먹었어.
그 아무도 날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다. 그때는. 그때, 그때는 아주 많은, 이제, 이제 검술도 배웠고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다. 뭐야, 최골렘도 그냥 원펀치로 이겼, 이길 수 있었다고 생각했다.
어, 니 없었어, 그거. 맞아.
하지만
지름길들이 바꾼 거지.
아, 나 첫 번째 죽었네.
이렇게 하면
일 데스 했네, 일 데스.
와우.
아, 잘한다.
짜잔! 짜잔! 제 책이 오십밖에 안 됩니다.
아,
너 데미지 십이!
어, 나이스!
그래도 아직 일 등이죠. 두 번밖에 안 죽었죠.
데미지 오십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맞다. 이 맵에서 그 동물농장이었는데.
아, 맞아, 맞아.
형, 형 원숭이였죠.
도티동물.
구십 한번 해보죠.
어, 어. 이게 뭐야? 이거 누가 막혔어?
난 덤벼라.
아, 나 진짜!
이거 어디로 가?
아, 나 또 죽었어. 똑같은 데서.
여기 길 아닌데?
야, 우리 왜 이래? <laughs> 어? 아, 길 아니야? 아니야, 길이야, 길이야.
아, 길 여기다.
맞지, 맞지, 맞지?
다 어디 갔어?
어?
가고 있어.
갈게.
뭐야, 차 더 길이야?
어? 에이.
아, 진짜 못하네.
재, 재밌더라고.
에이,
응?
빨리 와.
야, 저리 가. 야, 거기, 거기서, 거기. <laughs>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여기
사십으로 한번 해보자. 왜 이렇게 버프가 생기지? 버프 생겨야 되는데.
어, 나 이제, 나 어, 뭐야, 나 왜 여기 있어?
아, 형한테 안 되구나. 그럼 죽어라, 니.
어.
한번 무한도전 얘를 한번 죽여보자.
야, 왜 이렇게.
어, 노디냐.
아, 나, 나, 내, 나,
내가 얘한테 진짜 한 방이라도 맞으면 내가 가는 거고, 제가 나한테 연다 맞으면 제가 가는 거야.
자,
짱 쉽네, 이거.
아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잘 가라. 안 죽냐?
이렇게.
난 숨 먹은 자다.
나이스.
뭐야, 어,
이 데미지 오십짜리 들고서 왜 이렇게 안 죽냐? 이렇게 안 죽은 이는 네가 처음이다. 아직도 살아있어?
어?
김선우는 배달까지 갔는데?
자, 세 번째 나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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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가,
내 끝판왕을 보태곤.
죽을 뻔.
뭐야?
이제 제 끝판왕이다.
아, 여기.
어, 어딨어?
내려가,
나와.
다이아몬드까지 발견했다.
어? 저,
이제 갈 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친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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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있어.
이거 아니겠습니까?
아, 아, 아.
아, 여기서 떨어지냐, 어떻게? 아, 노사람, 노사람.
아, 이거 점프, 점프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지게 집에
아, 이거다. 점프. 어, 점프 점프다, 여기.
따사 따사.
아, 여기다, 여기서. 아, 맞아. 점프, 점프. 염, 염주크림 할게요.
아, 진짜.
어?
죽일래.
자, 어이, 자,
점프하면 일 원이지.
노, 그 사람은 사람이 아닙니다.
여기, 여기서 이렇게,
노사람, 노사람.
아,
짱 쉽네.
이렇게 가서.
노사람, 노사람, 노사람.
진짜 한 시간 분량 한 건가, 우리?
<laughs> 동시에 떨어지는데요? 어, 님들.
우와!
자만하지 마세요. 어, 자만하시면 어떡해요.
잘하는 장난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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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요. 네, 그렇습니다. 야, 저기 아닌 거, 졸로 뛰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덤벼.
오케이. 오케이. 김민희 두 자릿수 돌파했죠?
어.
열한, 열한 번 죽었죠, 열한 번.
어. 야, 역시 압도적.
역시 압도적이네.
이렇게 하다가 뒤에서 안 죽을 거야.
어? 뒤에서 더 죽을 것 같은데.
애가 안 죽지, 절대. 에이. 뭐야, 뭐야, 여기, 여기 있어.
나왔다 들어오죠.
이쪽으로.
우유가 있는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여기 어디로 가는 거지?
거기 방송 있어, 마지막에.
잠깐만, 일단 여기서 좀 올라갈 수 있나 모르겠네요.
지워버리고요. 제가 지금 방송하고 있는 건 모비진입니다. <clears throat>
어, 자, 어, 되네요, 되네요, 되네요. 오케이. 깼죠, 깼죠.
잠땡과 키땡과 프, 플랫땡과 함께하는 오디션입니다.
네, 모서리에서 모서리로.
오, 오디션에서 따와주시면 됩니다.
어? 일로 들어가지고요. 오케이.
들어간다고 해, 저기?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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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럴 수가. 맞아, 여기 중간에 들어가는 게 있어.
자, <clears throat> 음.
그래, 여기 거미줄 있는데 생각난다, 생각난다.
맞아, 맞아.
어.
자, 여기
태경아.
이거 그냥 쭉 가면 되지 않아?
너 이 맵에 약하구나. 근데 계속 죽고 있어.
아이고, 노답이네.
아, 항상 죽네.
오케이.
아, 나도 이 맵에 약해.
야, 안 약한 맵이 있어? 안 약한 맵 좀 말해봐. 하나만 말해봐. 나이스 냉주 포인트.
참,
나이스. 쩔지?
나 빨리 가야겠다. 아, 나 진짜 가야겠다. 아, 국민을 기다리라 했는데, 아, 태경이 기다리라 했는데.
아, 뭔 소리야.
태경이랑 같이 가려고 그랬는데.
여기 점프 부스트야.
음, 이 몬스터 광화를 들고 몬, 몬스터를 클릭한 즉시 나는 간다.
점프! 나이스. 오케이.
아, 내가 또 설정을 그냥 데미지는 설정이 안 되는데 스킨이 겁나 빠르네.
어, 나이스.
아, 데미지 그대로 고정 데미지야 저거?
어디가
오케이.
저 고정 데미지야?
저기, 아, 저기구나. 아, 구멍 있어.
너무 센데?
나도 못 들어갔어, 원래.
응.
이쪽으로, 오케이.
삼도유를 보여주지.
정말 못하는
쓱!
뭐야, 나, 나 진짜 많이 왔어.
음, 요즘에는 한, 자, 빨리 가죠.
가운데.
못한 일 화 끝났어.
쟤를 없애버리러.
아, 그래, 그래? 지금 벌써, 벌써 세 개 깼는데?
일이 잘 오화했어.
아, 근데 점프 강화 안 하시는 거예요.
일도유.
어, 점프 강화 이거 사기네?
삼천생가이. 음, 너무 세건. 오버파워야, 이, 이 카드는.
어, 나 소리 안 났어.
뭐?
어, 야.
이건 뭐니?
아니, 좀 있으면 어려우셔.
이거 데미지 오십이에요, 쟤.
두 번이나 죽어놓고 거의.
그러니까.
어, 여기, 여기! 톡 봤는데!
잠깐만, 끝이게 났습니다. 그럼 나중에 이 모드 써서 내일 할, 방송 할 겁니다. 그럼.
어? 여기 그래, 맞아.